안녕하십니까. 사전처럼 이용하는 민법 조문 찐해설 시간입니다. 자, 백삼십칠 조를 보겠습니다. 백삼십칠 조. 법률행위의 일부 무효 이렇게 돼 있죠. 자, 법률행위 일부분이 무효다. 예를 들어서 갑과 을이 갑의 주택 및 부속 창고를 매매했어요. 주택 및 부속 창고를 매매했는데 앞불사 매매 계약을 하기 전에 그 부속 창고가 이미 멸실이 되었어요. 계약 체결 전 멸실, 이런 걸 원시적 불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주택 및 부속 창고 매매 계약 중에서 부속 창고 부분만 무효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일부 무효예요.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갑과 을 사이에 갑소유 토지 및 건물을 일괄 매매했어요. 토지 및 건물을 일괄 매매했는데, 아, 이 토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있고 아직 토지거래 허가를 받진 않았네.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고 토지거래했다. 무효입니다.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 및 건물 일괄 매매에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았으니 토지거래만 무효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법률행위 일부분이 무효일 때 그 일부만을 무효로 할 것인가, 아니면 전체를 무효로 할 것인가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백삼십칠 조예요. 조문 자체가 잘 나옵니다. 일단 원칙이 전부를 무효로 합니다. 따라서 주로 이렇게 많이 출제가 돼요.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인 때에는 여기를 다 잘라내 버리고 나머지는 무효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출제를 많이 해요. 그럼 틀린 질문이다. 법률행위 일부분이 무효인 때는 그 다음 전부를 무효로 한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다만 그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나머지 부분만이라도 행위를 하였을 것이라고 인정될 때라고 했죠. 예를 들어서 갑과 을이 창고가 없었더라도 주택만이라도 매매를 했을까? 이렇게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두 갈래겠죠. 안 했을 거야. No. 아니야. 했을 거야. 이 두 갈래로 갈 거 아니에요. 위도 마찬가지죠. 갑과 을이 토지 매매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건물만이라도 매매했을까?
라고 상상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럼 역시 두 갈래로 갈 거예요. 아이, 건물만 매매 안 했을 거야. 건물만이라도 매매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두 가지. 자, 이때 두 번째. 주택만이라도 매매했을 것 같아. 건물만이라도 매매했을 것 같아. 이렇게 상상을 통해서 확정을 합니다. 상상을 통해서 단정을 짓습니다. 이걸 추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단된 의사를 가상적 의사, 가정적 의사라고 합니다. 상상을 통해서 확정한 의사. 건물만이라도 매매했을까? 주택만이라도 매매했을까? 라고 상상을, 추정을 해보고 그랬을 것 같아. 이거를 추단된 의사 또는 가정적 의사, 가상적 의사라고 하게 되고, 그 가정적 의사, 가상적 의사가 인정이 된다면 토지나 부속 창고 부분만 무효가 되고 나머지 건물 부분이라든가 주택 매매는 무효가 아니다라고 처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백삼십칠 조의 의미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조문 해석 어렵지 않죠? 법률행위 일부분이 무효일 때 전부 무효가 원칙이지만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법률행위를 했을까? 그랬을 것 같다 라고 인정이 돼. 토지 매매가 없었더라도 건물만이라도 매매했을까? 부속 창고가 없었더라도 주택만이라도 매매했을까? 라고 상상을 했더니 그랬을 것 같아 라고 인정되는 경우에, 그럴 때 나머지는 무효로 하지 않는 경우. 그래서 법률행위 일부 무효 백삼십칠 조를 적용하려면 당연히 가상적 의사 또는 가정적 의사가 고려돼야 되겠죠. 이 백삼십육 조는, 백삼십칠 조는 우리 대법원에 의하면 임의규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칙이 전부 무효라 그랬잖아요. 근데 당사자가 야, 우리 토지 매매가 무효라더라도 건물만이라도 유효로 하자 라고 얼마든지 원칙과 다른 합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아, 당사자가 그랬을 것 같아라고 상상만으로도 일부만 무효로 처리하는데 당사자가 일부만 무효로 하자라고 합의한 것을 굳이 막을 이유는 없는 거죠. 그래서 백삼십칠 조는 임의규정이고 백삼십칠 조와 다른 약정, 당연히 그 약정에 의하게 됩니다. 지문 볼까요? 법률행 일부분이 무효일 때 나머지 부분은 무효가 되지 않는, 이렇게 나와요. 틀린 지문이에요. 어, 여기 뭐예요? 원칙 그 전부를 무효로 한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또 법률행위 일부분이 무효일 때 나머지 부분이 유효냐 아니냐를 판단할 때 당연히 뭘 고려해야 된다? 나머지 부분만이라도 했었을 것이라는 당사자의 무슨 의사? 가상적 또는 가정적 의사를 고려해야 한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문이 출제가 됩니다. 조문 자체가 출제가 되고, 다만 그 백삼십칠 조에는 가상적 의사, 가정적 의사가 그 조문 속에 숨어 있다는 거. 조문 자체에 가상적 의사, 가정적 의사라는 표현은 없지만, 다시 한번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법률행위 나머지 부분만이라도 법률행위를 하였을 것이라고 인정될 때 이걸 뭐라 한다? 가상적 의사, 가정적 의사라고 하게 되고요. 그럴 때 나머지는 무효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문을 해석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백삼십칠 조 조문 아예 외워버리세요. 아시겠죠?